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임대차 계약과 관련해서는 이제 수험생 입장에서 배워야 할 공부도 있겠지만 이해 차원에서 설명을 좀 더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나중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셔야 나중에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더 빨리. 자, 대항력의 발생 요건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앞에 저 법조문 할 때는 뭐였었죠? 인도와 주민등록이었어요. 인도는 이사고 주민등록은 전입신고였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이라는 요건이라는 것을 별도로 항목을 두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배웠어요. 임대인에게 대항력 있는 임차권 설정 권한이 있을 것. 왜 그러냐면 주택임대차법이 적용되는 주택의 경우에는 대항력과 우선변제 효력이 인정되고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그러한 것들은 사실상 물권과 같은 효력이 인정되는 거고, 결국은 물권을 인정한다는 얘기, 물권을 설정해 준다는 얘기는 임차권 설정은 결국 물권을 설정해 준 건데 물권 설정에는 뭐가 필요하다? 처분 권한이 필요하다. 그러면 임대인이 반드시 소유자인 건 아니지만 적어도 소유자로부터 주택임대차 계약을 적법하게 체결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아야 한다. 그 얘기를 쓴 겁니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유효한 임대차 계약이라는 걸 써놔요. 왜 별도로 썼냐면 현실에서는 자, 주택이란 갖고 있는 주택임대차법이 특별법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게 되면 대항력과 뭐가 있죠? 우선 변제 효력이 있어요. 또 소액 임차인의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 효력이 있어요. 최우선 변제 효력. 최우선 변제 효력은 시간선에 상관없이 담보 물권자보다 더 우선해서 받습니다. 강력한 겁니다. 그런 강력한 게 있기 때문에 허위로, 허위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즉 소유자가 채무자예요. 소유자가 이제 집을 난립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건지고 싶으니까 허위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대부분 소액임차, 임대차 계약, 소액임차인입니다. 왜냐면 가라로 만드는 건데 소액임차인. 그리고서 임차인 하려고 하면 나중에 그 배당에서 최우선 변제 효력을 받게 할 목적으로. 그래서 이런 특별법의 그런 효력 때문에, 즉 최우선 변제 효력 때문에 허위의 임대차 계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전제로 해서 아, 유효한 임대차 계약인다. 그걸 요건합니다. 뭐 허위의 임대차 계약에는 결국은 통정허위 표시이기 때문에 가장이라는 표현을 쓰겠죠. 통정허위 표시는 효력은 무효잖아요. 그러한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법이 적용될 여지가 없고, 따라서 외형상 이러한 요건을 갖추다 하더라도 대항력이 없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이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게 시험에 나올 일은 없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실무할 때 특히 경매와 관련해서는 이런 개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좀 유용하기 때문에 언급을 했습니다. 결국 나중에 최우선 변제와 관련된 겁니다. 소액 임차인. 소액 임차인 때 허위로, 가장행위로, 가장임대차 계약을 합니다. 통정허위 표시로. 자, 그거 정도. 근데 수험생은 이게 중요하죠. 자, 설명한 내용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대항력 내지는 우선 변제 효력 있는 임차권 설정은, 설정은 처분행위의 성격이다. 물권 설정이란 겁니다. 우선 변제 효력이 딱 저당권이잖아요. 그럼 저당권을 설정해 준 것과 마찬가지다. 결과적으로는. 임대차 계약 체결 권한을 그래서 요한다. 임대차 계약 체결 권한은 결국은 처분 권한이에요. 처분 권한인데 임대차와 관련해서는 임대차 계약 체결 권한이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을 바꾼 겁니다. 왜냐하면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임차권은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물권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요. 이해 차원에서 제가 물권처럼 생각할 뿐이지. 근데 물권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분 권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아니라 이렇게 계약 체결 권한이 있다. 그렇게 표현을 쓰는 겁니다. 반드시 주택 소유자가, 여러분이 이걸 기억해줘. 주택 소유자가 임대한 것에만 한정되지 않는다. 즉 임대인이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적법하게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임대인과 사이에 임대차 계약 체결 등도 포함된다. 그러한 계약은 주택임대차법이 적용돼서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대항력이 발생되고 우선 변제 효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예로서 뭐가 있냐면, 자, 매매계약 이행으로 매매 목적을 인도받은 때 아까 신축빌라 임대차 보증금을 받아서 그 금원으로 하겠다. 그러려면 매수인이 인도를 받아야겠죠. 아직 등기는 받지 않지만. 그런 경우고, 또 하나가 명의신탁자와 사이에 임대차 계약 체결. 요거는 좀 암기를 해 주십시오. 명의, 아직은 이건 유효한 명의신탁을 전제로 한 겁니다. 그냥 기억을 해 주십시오. 나중에 부동산 신명법에서 명의신탁 약정을 배울 겁니다. 유효한 명의신탁 약정의 특징은 뭐냐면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이 수탁자 명의로 가요. 그러니까 외형상 항상 명의신탁 약정에는 신탁자가 있고요. 수탁자가 있어요. 그리고 외형상 수탁자 명의로 등기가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외형상 소유자예요. 명의신탁 약정 그런 거예요. 대외적으로 이 수탁자와 신탁자, 수탁자 이외의 제삼자 사이에서는 누가 소유자? 수탁자가 소유자지만 대내적으로 신탁자와 수탁자 사이에서는 누가 소유자다? 비록 등기부상에는 수탁자 소유자 하더라도 이 둘 사이에는 명의신탁, 유효한 명의신탁 약정에 따라 신탁자를 소유자로 봅니다. 그런 개념입니다. 명의신탁 약정은. 그래서 대내, 대외로 구분됩니다. 특징은 유효한. 왜냐하면 유효한을 이렇게 강조하냐면 기본적으로 명의신탁 약정은 부동산 신명법에 따라 원칙적 무효고 예외적으로 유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효한 명의신탁 사이에 임대차 계약, 그러한 경우에도, 왜냐면 명의신탁자는 지금 신탁자이면 수탁자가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등기부상 소유자는 누구예요? 수탁자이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온 겁니다. 비록 신탁자가 소유자는 아니지만 적법한 계약, 왜냐하면 수탁자와 신탁자 사이에서는 대내적으로 신탁자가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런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직 명의신탁 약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암기를 해주십시오. 그래서 나중에 부동산 신명법을 배우신 다음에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 자, 대항 요건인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한 때, 자, 설명을 했습니다. 결국은 등기에 가름할 수 있는 공시 방법이다. 그 이유는 뭐냐면 다른 이해관계인과의 보호할 필요성이 있다. 다른 이해관계인을 보호한다는 게 뭐냐면 결국은 그게 거래안전이에요. 임차인뿐만 아니라 다른 이해관계인을 보호한다. 다른 이해관계 보면 다른 사람도 보호한다는 얘기는 그게 거래안전이에요. 달리 표현하면 임차권의 존재를 제삼자가 명백히 인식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등기와 같이 제삼자가 알 수 있다. 그 개념이에요, 지금. 등기는 배타성 때문에 제삼자가 알 수 있어야 한다. 그게 거래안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용어 자체로 보면 아, 이해관계 보호구나, 다른 사람도 보여주는구나, 그렇게 감을 잡아주십시오. 임차권의 존재를 제삼자가 아, 등기와 같이 공시할 수 있어야 한다. 예측 가능해야 한다. 다른 사람도 쉽게 알 수 있어야 한다. 그런, 그런 문장이구나. 그런 뜻이므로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련된 것이고, 주민등록이 어떤 임대차를 공시하는 효력이 있는지 여부는 일반 사회 통령상 그 주민등록으로 당해 임대차 건물에 임대차 건물에 임차인이 주소 또는 거소를 가진 자로 등록되어 있다고 인식할 수 있는지 여부. 아까 얘기를 했죠. 등기부상 소유자는 갑이지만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체결에 전입신고하게 되면 등기부와 세대 열람, 세대 열람을 통해서 임차인이 존재하는 것을 인식할 수 있다. 그 얘기를 쓴 겁니다. 결정다. 즉, 근데 기억할 게 뭐냐면 단순히 형식적으로 주민등록이 되어 있다는 것만으로 주민등록이 대항력의 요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공시 방법이 아니다. 즉, 대항력 요건이 주택의 주민등록이 딱 어, 돼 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대항 요건이 생긴 아니고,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 됐고 그것을 통해서 임차권이 존재한다고 제삼자가 인식할 수 있어야만 되는 거고, 비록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갖췄다 하더라도 제삼자가 봤을 때 임차권이 존재한 것을 인식할 수 없으면 뭐다? 대항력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파악해라. 이런 요건을 갖춘다고 해서 반드시 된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이 요건을 갖추게 되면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열에 뭐 백 가지 중에 뭐 하나 간혹 가다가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개념이 왜 어디서 오냐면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목적물이 있습니다. 주택이에요. 아파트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한테 팔았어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여러분이 임차인으로 살겠다는 겁니다. 그럼 매매계약과 동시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요. 근데 이러한 경우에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리고 여러분의 소유 목적 아파트에 대해서 매매계약과 동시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면 임대차 계약에서 보통의 경우처럼 여러분이 저랑 매매계약하면서 이전 등기를 하면서 별도로 전입신고나 이사를 합니까? 아니잖아요. 이미 매도인은 이미 자기 소유 목적물에 살고는 있지만 이미 이사도 했고 전입신고도 돼 있는 상태예요. 별도로 하질 않습니다. 근데 이미 여기서 말하는 주택임대차 보수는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인도와 주민등록이 이미 돼 있어요. 하지만 그 자체로 대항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는 과거의 것은. 그래서 나중에 또 배울 겁니다. 형식적으로 그렇게 돼 있지만 임차권 존재 인식이 안 돼요. 별도로 다시 이사나 주민등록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경우에 이제 별도로 매수인 명의의 등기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나중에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은 뭐 시험에 직접적인 관계는 아, 이런 거구나. 등기에 가름하는 방법이고 그 의미는 뭐냐면 제삼자가 봤을 때 임차권이나 존재를 알 수 있습니다. 등기가 되면 알 수 있죠. 임차권 등기가 있으면 명확하잖아요. 그 임차권 등기에 가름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똑같은 제삼자가 임차권 존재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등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주택에서 임차권 등기가 활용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은 겁니다. 방법을 찾다 하더라도 기본적 원칙, 거래 안전을 반드시 고려한다는 거. 거래 안전을 고려한다는 결국은 임차권 존재를 제삼자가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 자, 이해 차원에서 설명합니다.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전대차의 경우, 전대차의 경우 타인의 점유를 매개로 한 간접 점유의 경우에도 인정될 수 있다. 무슨 얘기가 지금 일단은 전대차 경우 그러면 전제가 있어요. 일단 적법한 전대차 계약이어야 돼요. 임대차 계약은 물권의 경우에는 우리가 지상권에 기억나시죠? 물권 사용과 부동산 사용과 관련된 권리가 뭐였죠? 지상권 있잖아요. 전세권 있고요. 근데 지상권, 전세권 특징이 물권이고요. 물권은 양도가 가능해요. 설정자의 동의가 없다 하더라도요. 그런데 임차권의 경우는 달라요. 임차권에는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만 해요. 만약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그 무단전대예요. 적법하지 않은 전대차고 그 경우에는 임대인이 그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어요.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게 되면 전차인은 보호를 못 받는 아입니다. 결국은 구조는. 그래서 적법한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적법한 임대차. 그 얘기는 뭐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고서, 임대인 동의를 얻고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차인이 주택을 인도받고 자신의 주택을 마칠 때 임차인의 대항요건이 발생 내지 존속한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해가 안 되죠. 자, 보겠습니다. 주택이 있어요. 소유자가 갑이에요. 임차인이 존재해요. 여기서 임대차, 자, 여기 헷갈리고 있으니까 소유자가, 주택의 소유자가, 자, 혼동할 수 있는 소유자가 갑이고 임차인이 을이에요. 그럼 갑을 사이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 근데 임차인, 그리고 나서 임대차 계약에서는 이 사람도 뭐라 하겠어요? 이사를 하고 전입신고를 해요. 그 순간 대항력을 다음 날이죠. 다음 날 대항력을 취득했겠죠. 그런데 계약 기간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임차인이 전차인을 도와야 하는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뭐 합의가 되면 아, 나 이사 가야 할, 가야 할 것 같으니까 계약 기간 중에 뭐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어떤 경우다? 계약 기간 남아있는 상태에서 전대차를 필요해서 목적물 전체, 주택 전체에서 다른 사람 살게 할 필요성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현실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거죠. 그런데 이 경우는 임대차의 기초에서 임차인이 자기 소유의 목적물이 아닌 타인 소유 목적인 주택에 대해서 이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런 게 등장하는 임차인은 전차인이라고 해요. 용어는. 그건 임대차 계약이 있고 또 다른 임대차 계약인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첫 번째 임대차 계약은 주택의 소유자와 이루어진 거야. 아니면 소유자나 아니면 소유자로부터 적법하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권한을 받은 사람과 한 거고요. 두 번째 임대차 계약은 임차인이 제 새로운 삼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이게 전대차 계약이라고 합니다. 전대차. 임대차 계약과 구별되기 위해서. 그럼 전대차라면 아, 임대차 계약이 존재하구나 이것을 떠올리셔야 합니다. 전대차 계약에는 그 앞서에 자기 자신이 전차 기준의 임대인은 임차인으로서 다른, 다른 사람과 임대차 계약이 존재한다. 그 개념을 떠올리셔야 합니다. 전대차 계약이면 앞에 임대차 계약이 있구나. 여기 임대차 계약. 전대차 계약이에요. 그러면 이 전차인 입장에서는 이 임차인에게 보증금도 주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럼 뭐래요?
이사를 해야 하고 전입신고를 해야겠죠. 근데 전차인이 이사를 하고 전입신고를 하려면 을이 집을 비워줘야겠죠. 이 사람이 이사를 했다는 얘기는 반면에 을이 전출을 간 거죠. 집을 비워주고. 그런 일이 발생하는 전제대만이 전차인 명의로 전차인이 이사를 하고, 즉 점유를 하고 전입신고, 세대를 연락하게 되면 이 사람이 거주하는 걸 대하겠죠. 그러면 그 얘기는 을이 집을 비워줬다는 얘기고 이사를 갔다는 얘기고요. 다른 곳으로. 그 다음에 전출을 가는 겁니다. 근데 왜 그 의미 중요하냐면 이 대항 요건은 취득 당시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갖고 있어요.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전입신고와 그 이사, 점유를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중간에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전, 전출을 가게 되면, 다른 곳으로 전입신고를 전출을 가게 되면 그 순간 대항력은 상실이 돼요. 대항력은 취득 당시뿐만 아니라 뭐와 구별하냐면 물권 변동의 효력에 있어서 등기가 불법 매수되더라도 여전히 등기의 효력, 물권, 물권 변동 효력은 계속 유지된다. 물권 변동 발생 요건이지 효력 존속 요건은 아니다. 그런 개념이 배웠습니다. 그 물권 변동 효력 유지해서 계속 그 등기가 계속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취득 당시에만 적법하게 유효하게 되면 된다. 그렇게 아시죠? 대항력은 그렇지 않아요. 취득 당시뿐만 아니라 그 대항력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중간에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전출 신고하게 되면 그 순간 대항력을 잃어요. 근데 전차인이, 전차인의 이 얘기는 뭐냐면 전차인이 이러한 요건을 갖추면 이 사람은 대항력을 가져요. 하지만 이 사람은 이론적으로 보게 되면 상실한 것처럼 돼요. 하지만 을과 이 전차의 사이에서는 간접점유, 직접점유 관계가 되는 거예요. 즉 이사는 같지만 전차인을 통해서도, 근데 임차인도 이 사람도 보호해줄 필요성이 있잖아요. 이 사람도 보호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도 보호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간접점유를 매개를 통해서 대법원 판례 인정했어요. 비록 이론을 딱 일관시키면 대항력을 상실한 거지만 전차인과 임차인에게는 임대차 계약, 또 다른 두 번째 임대차 계약이 있고 그 관계를 통해서 간접점유, 직접점유가 성립이 되고, 그리고 전차인이 전차인을 통해서 임차권의 존재를 제삼자에게 명백하게 인식시킬 수 있으면 임차인은 비록 요렇게 이사를 가거나 전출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전차인을 통해서 공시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사람의 임차권 존재도 계속 비록 이렇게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전출했다 하더라도 전차인을 통해서 임차, 임차권, 의뢰 임차권도 공시가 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렇게 보더라도 주택 소유자인 갑, 즉 임대인에게는 불측의 손해를 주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전대차 계약은 갑의 동의를 받았잖아요. 그 제삼자 있을 때, 또 이해관계 있을 때는 일단 임차권 존재가 인정되잖아요. 따라서 전차인은, 임차인은 이 전차인을 통해서 여전히 기존에 발생한 요건이라면 계속 이런 사유가 발생하더라도 이렇게 이사를 가거나 전출하더라도 여전히 이미 과거에 발생한 대항력이 계속 유지되는 거고, 만약에 기존에 이사 및 전입신고를 안 했다면 전차인이 이런 대항요건을 갖춘 순간에 임차인도 대항요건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좀 어려운 내용인데 결국은 전차인을 통해서도 임차인이 대항요건이 기존에 가져있던 것은 계속 유지되고, 만약에 기존에 이사 및 전입신고한 사실이 없다면 이 순간에 발생되는 겁니다. 전차인 대항력 취득한 순간 이 사람도 대항력을 취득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쓴 겁니다. 그래서 임차인 대항요건 발생 존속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예요. 존속이라는 표현이 나온 이유는 대항력은 계속 유지하려면 이사 및 전입신고 요건을 갖춰야지만 전차, 전대차, 적법한 전대차의 경우에는 외관상 이사를 가고 전출을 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전차액이 대항요건을 갖추면 기존에 취득한 대항력이 계속 유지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논리가 또 뭐냐면 임차권 등기 명령이에요. 비록 이사나 전입신고를, 전입신고를 전출을 갔다 하더라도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고 그 다음에 다른 곳으로 주민등록을 이전했다 하더라도 임차권 등기 명령이 돼 있다면 그 순간 발생이 되거나 아니면 기존의 것이 존속된다. 이 표현이 또 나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에도. 자, 다음에 주민등록. 보통 주민등록은 세대주, 세대주 나누어지는데 보통은 전입신고를 할 때 임차인 명의로 해요. 하지만 부득이한 경우 직장이나 어떤 등의 이유로 임차인, 임대차 계약상 임차인 명의의 세대주로서 할 수 있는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그렇다 하더라도 그 사람과의 배우자나 자녀 등의 주민등록을 한 경우에는 전입신고가 있는 겁니다. 반드시 임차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임차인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현실에서는 가장인 아버지의 명의로 바로 전입신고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족 명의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주택 인도 및 주민의 대항요건은 취득 시에만 구비하면 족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존속하고 있어야 한다. 계속 존속하려면 뭐다? 이사도 가지 않고 계속 살아야 한다는 거고, 그리고 전입신고한 이후에 다른 곳으로 전출신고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한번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존속기간 중, 존속기간 중인 이천십삼 년 유월이 동거가족이 없는 갑, 이게 포인트예요. 동거가족이 없는 갑이 자신의 주민등록을 다른 주소로 이전, 이게 전출이잖아요. 전출, 다른 곳으로 이전. 그 순간 뭐다? 동거자격이 없는 갑만이 전입신고에 주민등록상에 초본이나 등본에 누만 있어요. 갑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주민등록상이 혼자 있는데 이 사람이 이사를 갔다. 그러면 더 이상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한 경우에는 비록 그 사람이 이사 가지 않고 계속 살고 있다 하더라도 대항요건제 하나인 전입신고, 전입, 전입신고 요건을 더 이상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어집니다. 근데 왜 동거가정 표현이 나왔냐면 이게냐면 이거예요. 왜 동거가족의 표현이 나왔냐면 대법원 판례에 이제 임차인이 임차인이 있는데 A, B, C, D가 있어요. 이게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서상 임차인이에요. 그러면 이제 가족이에요. 그러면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주민등록상에 A, B, C, D 이렇게 쓰죠. 그 이 사람이 세대주가 되는 거죠. 동거인 세대원이 될 거예요. 근데 그러한 상황에 A가, 세대주인 A가 이사를 갔어요. 잠깐 전출, 아, 이사 간 게 아니라 전출했어요. 하지만 B, C, D는 그대로 있어요. 이러한 경우에는 뭐다? 전출했다 하더라도 나머지 가족의 세대원들의 주민등록이 그대로 있는 경우에는 대항력이 계속 유지되는 걸 봅니다. 대법원 판례는. 그걸 전제로 한 겁니다. 그런데 동거가족이 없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죠. 주민등록상에 이 사람 가게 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한 경우에는 대항력을 상실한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세대원이 있는 경우, 가족입니다. 세대원이 있는 경우, 배우자, 뭐 B, C, D, 자녀들, 세대원, 그리고 배우자를 쓰지 않습니까? 자녀. 그러한 경우에는 비록 A가 전출을 갔다 하더라도 여전히 가족의 명의로 가족이 그곳에 계속 살고 있기 때문에 전입신고의 요건을 계속 갖춘 걸로 봅니다. 그렇게 하면서 임차인 더 보호해주는 겁니다. 결국은. 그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왜냐면 임차인 세대주가 빠졌으면 대항요건 상실한 거 아니냐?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야, 이 사람의 가족들이 계속 있잖아. 그러면 계속 제삼자가 봤을 때 임차권 존재는 계속 공시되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동거가족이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혼자만 딱 그 주민등록상에 혼자만 있는 거죠. 그 사람 빠지면 대항요건 자체가 없어지는 겁니다. 반면에 비교해서 주택임차인이 가족과 함께 살고 있다가 가족의 주민등록은 그대로 둔 채, 아까 예를 든 거죠. 임차인만 주민등록을 일시 다른 곳으로 옮긴 경우, 그러한 경우는 대항력이 상실되지 않고 계속 유지된다는 겁니다. 근데 현실에서 일시 옮기는 경우가 있냐면 그 가족들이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아파트를 매수해서 대출을 받고 싶을 때, 아니면 새롭게 이사를 가는 곳에서 임차로 가는데 그 전세가격과 관련해서 전세보증금 대출을 받거나 그럴 때 일시 옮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실에서도 이런 경우. 그래서 현실에서도 일시 옮겼다가 다시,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전세자금 대출을 다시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은행에서 다시 당, 전출했다가 다시 전입신고해 주십시오 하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설명, 현실에서 이렇게 발생한 일을 설명한 이유는 기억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요 개념. 계속 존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사도 가지 말고 그 다음에 전출 신고도 하면 안 됩니다. 주민등록도 이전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 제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으면 이게 크게 문제 안 돼요. 근데 뭐가 문제다? 경매로 이제 경매 절차가 진행됩니다. 내가 살고 있는데 내가 살고 있는 집회자에 경매 절차가 진행되는 겁니다. 그런데 계약 기간은 거의 끝나가요. 그 계약 기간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는 경우에, 그러면 경매 절차가 진행된다는 얘기는 임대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돌려 못 받아요. 경매 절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경매 절차가 진행되는 얘기는 임대인 지금 자력이 없는 경우예요. 경매 절차가 진행 중에서 또 제, 임대인이 다른 임차인을 구할 수도 없어요. 그럼 계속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임차인 입장에서 자녀 교육이나 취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이사 갈 필요성이 있어요. 그럼 경매 절차가 진행되면 이 대항력 요건 때문에 계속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차인은 과거에는 주구장창 있었어야 돼요. 근데 그러한 임차인의 어려운 현실을 고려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만든 게 있어요. 그게 임차권 등기 명령이에요. 자, 임차권 등기 명령. 임차권 등기 명령이에요. 그 목적은 뭐냐면 이 등기를 통해서 대항력, 대항력을 계속 유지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기본은. 임차인 그 어려운 현실을 반영을 해서 이사를 못 가고 있잖아요. 자녀 교육이나 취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이사 가지만 대항력을 계속 유지해야만이, 유지하려면 이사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현실을 반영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입니다. 근데 자, 여기 임차권 등기는 배웠어요. 근데 임차권 등기 기본적으로 공동 신청주의예요. 그 얘기는 임대인의 신청이 필요해요. 즉 협조가 필요해요. 그런데 주택임대차법이 만들어지는 임대인이 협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루어졌어요. 임차권 등기 명령하니까 어 공동신청 아니야? 근데 명령에 이제 포인트 주십시오. 명령을 내린다는 얘기는 이 명령이 있으면 임차인 단독으로 임차인 단독으로 임차권 등기 신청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등기 명령 누가 내리냐? 법원에서요. 이 등기 명령에서는 비록 임대인의 협조가 없다 하더라도 임차인의 신, 신청만으로도 가능하답니다. 다 직권이 이루어지는데 그 명령이 들어가면서 이 공동신청주의 예외를 인정한 겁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 돼서 명령을 받아서 법원의 명령이 있으면 그 명령이 등기, 등기소 넘어가고요. 그럼 등기 공무원은 임차권 등기를 합니다. 그럼 무슨 일이냐? 기존에 대항요건이 없으면 그 순간, 등기가 된 순간에 대항요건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기존에 대항요건이 있으면 그 이후에 임차권 등기 이후에 이사를 가거나 전출을 하더라도 기존의 대항요건이 계속 존속합니다. 발생 내지는 존속. 아까 전차인 발생 내지는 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추면 임차인 또한 대항력을, 대항요건이, 대항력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취득한 대항력이 계속 존속한다. 그런 개념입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자, 요거 때문에 계속 존속하고 있어야 한다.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 나온 이유는 같이 해보시죠. 자, 잠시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